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악한 일에서 날 건지시네.
악한 일에서 날 건지시네.
찬양 찬양 주님을 찬양.
찬양 찬양 주님을 찬양.
천국에 이르도록 이끄시네.
천국에 이르도록 이끄시네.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강한 팔로 나를 붙드시네.
강한 팔로 나를 붙드시네.
찬양 찬양 주님을 찬양.
찬양 찬양 주님을 찬양.
결코 나를 놓지 않으시네.
결코 나를 놓지 않으시네.
주의 사랑은 어찌나 섬세하신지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 가서 기다린다 하셨네. 주의 사랑은 어찌나 따사로운지 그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 겁날 것 없겠네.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찬양 찬양 주님을 찬양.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할렐루야 찬양해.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찬양 찬양 주님을 찬양. 감사 감사 주님께 감사. 할렐루야 찬양해. 할렐루야 찬양해. 모두 다 할렐루야 찬양해. 모두 다 할렐루야 찬양해. 모두 할렐루야 찬양해. 주님 나와 함께 하시네.
내 입술의 말이 내가 누군지 보여주지, 알게 해주지. 내 얼굴의 표정 내가 누군지 다 말해주지. 좋은 꽃에서 아름다운 향기 퍼지듯이 나는 예수 안에서 아름다운 향기 펼치리라. 나의 행함으로 나의 믿음 온전하게 되리니 예수 안에서 아름다운 향기 펼치리라.
내 입술에 말이 내가 누군지 보여주지, 알게 해주지. 내 모든 행동 내가 누군지 다 말해주지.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 열리듯이 나는 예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으리라.
나의 행함으로 나의 믿음 온전하게 되리니 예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 모두를 지켜주셔서 오늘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은 특별히 추수감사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과 주실 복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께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영감을 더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순종하여 약속하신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샬롬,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그 믿음을 받아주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많이 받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6장 13절입니다. 구약 신명기 16장 13절. 우리 친구들이 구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번째 책 찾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성경을 보고 또 자막을 보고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수장한 후에 7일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추수감사절을 지켜요. 추수감사절을 지켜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친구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주일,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가을이 되면 추수감사절이 있다. 이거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추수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생각해보면, 자세히 생각해보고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명절 중에 구정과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은 뭐죠, 우리 친구들? 보통 가을에 과일을 많이 거뒀기 때문에 우리는 추석을 지키죠. 명절로 이렇게 했어요. 물론 추석하고 추수감사주일은 크게 관련은 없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 가을에 추석이 있다 보니까 그렇죠. 그러나 추수감사주일은 우리나라하고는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어요. 추수감사주일은 미국에서 이제 지켜지던 뭐라고 그럴까? 명절인데, 기독교인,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명절인데, 미국 기독교인들의 명절이었는데 우리하고 상관이 있어요. 왜 그러냐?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원래 영국에서 건너왔거든요. 예수 믿는 분들이. 그런데 그분들이 그 성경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미국이 이제 1700년대에 이렇게 개척이 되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미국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미국을 개척하면서 감사했고, 또 농사를 져서 수확을 한 것을 인해서 감사했어요. 그게 이제 유래가 된 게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런데 그걸로만 유래가 된 것이 아니라 미국 사람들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신명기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읽었죠.
참으로 어렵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나 알아야 합니다. 목사님도 어렸을 때 구약 생각하면 어렵고 말이죠. 창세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laughs> 좀 전에 틀렸네. 신명기가 이제 다섯 번째 책인데 이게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신명기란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다시 그 모세가 죽기 전에 기록한 책이 신명기예요. 그래서 신명기에는 율법에 있는 말씀이 다시 잘 기록이 되어 있고 추가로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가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거기에 들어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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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기를 지켜라 라는 말씀을 비롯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많은 부분들이 적혀 있어요. 특별히 이스라엘에는 세 가지 명절이 있습니다. 가장 큰 명절, 그것이 무교절, 칠칠절, 그 다음에 오늘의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다시 얘기하면 무교절은 유월절하고 관련이 있어요. 칠칠절은 맥추감사주일하고 관련이 있어요. 초막절은 이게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 추수감사 하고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막이 뭐예요? 장막이 뭐예요? 우리 친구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 캠핑 좋아하죠. 캠핑. 요즘 같으면 아휴 집에만 있기 힘드니까 어디 놀러 가서 캠핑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텐트, 장막, 초막 이게 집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아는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해요? 나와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한 곳이 광야에서 뭘 쳤죠? 텐트를 쳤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캠핑 같은 거야, 캠핑. 그런데 아니 어쩌다가 캠핑하면 재밌지만 날마다 텐트에서 잔다고 생각해봐요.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힘든 부분이 많을 거예요. 또 광야에서 먹을 게 있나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수, 바위에서 나는 물과 메추라기와 만나와 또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더울 때는 구름 기둥으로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세가 출애굽해가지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쓴 책이 신명기예요. 대단한 책이죠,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이 신명기에 있는 말씀은 무엇이냐? 너네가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법을, 율법을 잘 지켜라. 어떻게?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잘 지켜라. 그 중에 이제 초막을 짓고 농사를 해서 과실을 잘 맺게 되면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감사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준비된 성경 이야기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신 절기 중에 초막절이 있는데 그 날이 오늘날 추수감사절이에요. 지금부터 추수감사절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자, 포도도 다 따고 추수도 다 끝났으니 우리 이제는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준비해볼까?
네, 여보, 알겠어요.
아빠, 초막절이 뭐예요?
초막절은 말이야, 우리 앞에 있는 이 열매들을 보렴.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란다. 이렇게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고 돌봐주셔. 그래서 그것을 잊지 않고 지키는 날이야.
아, 그렇구나. 저도 초막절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할게요.
이렇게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리는 날이에요.
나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양을 가져왔소.
나는 열심히 농사지은 쌀과 과일을 가져왔소.
초막절을 지키며 하나님께 감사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즐거이 드려요.
우리 친구들 성경이야기 잘 봤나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수확을 많이 한 다음에 초막을 짓고 감사했어요. 예배했어요. 기도했어요. 찬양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옛날에 광야에서, 옛날에 그 광야 이전에 애굽에서 생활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애굽에서 종살이했지. 또 광야에서 40년 동안 얼마나 어렵게 지냈는가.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어떻게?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우리가 적들도 무찌르고 또 가나안이란 땅을 하나님이 주셨고 또 여기서 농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예배했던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올해 이렇게 벌써 11월이 되었어요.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올해도. 목사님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쉬움도 많고 감사한 것도 있지만 아쉬운 것도 많고 또 그러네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올해도 얼마나 감사한 게 많나요? 목사님, 저는 농사 안 짓는데요. 옛날엔 다 농사 지었어요. 지금은 사회가 발전했으니까 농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이 많지만 우리 친구들은 뭘 감사해야 될까요? 농사 짓지 않더라도 이렇게 올해도 코로나로 또 장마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을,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셨다. 건강을 주셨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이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능력이야. 감사는 내가 만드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것으로 올해도 이렇게 11월이 되었다라는 것을 참으로 감사하는 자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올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으로 인해서도 감사하고 또 앞으로 올해 한 달 남은 것, 또 내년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감사한 게 있다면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 마음의 감사가, 기쁨이 참으로 나타나고 고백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를 한 친구도 있을 텐데 아직 추수감사헌금 준비를 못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라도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그 감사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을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감사한 것이 있다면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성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을, 우리 교회를 참으로 하나님이 이제 생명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참으로 지켜주신 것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이 가을까지 또 올해 얼마 남지 않은 이때에 참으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제 주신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앞으로 주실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참으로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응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심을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제 올해도 새 학년이 된 지 벌써 이제 11월이 되었습니다. 올해 한 달 남은 기간 동안에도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건강으로 잘 자라게 도와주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하여 기뻐하고 찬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인도하심이 참으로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사 고백을 하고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어라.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어라. 로마서 15장 6절 말씀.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어라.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어라. 로마서 15장 6절 말씀.